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TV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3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봄 기운이 오겠죠. 며칠 전까지만 해도 좀 쌀쌀했었는데요. 따뜻한 봄이 오는 3월이 왔습니다. 3월 1일 3일절에 보내드리는 추천 물건입니다. 밀양에 가면 혜산서원이라고 있습니다. 그 혜산서원 서원 옆에 아주 멋진 한 동이 아닌 두 동의 전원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0 타경의 12658호입니다. 3월 21일 밀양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소재지는 경상남도 밀양시 사내면 다중리 555-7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5억 3,790만 6,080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80%인 4억 3,032만 5천원. 이 가격에 현재 두 동이 경매가 되는 겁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879제곱미터입니다. 265.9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192.4제곱미터, 58.2평 정도 됩니다. 2018년도에 건축된 신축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권리를 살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개발진흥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문화재 보존영향 검토 대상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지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7만 4,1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뭐 특별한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중앙고속도로가 되겠고요. 네, 함양 울산 고속도로가 이렇게 있는 여기 이제 밀양 분기점 있습니다. 밀양 시내죠. 밀양 시내가 있고요. 이것이 이제 밀양역. 이 하천이 이제 밀양강, 밀양천 이렇게 돼 있죠. 낙동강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은 밀양 분기점 있는 곳쯤에 위치해 있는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밀양 시내에서 아주 가깝죠. 가까운 곳에 위치한 두 동의 전원주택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밀양 분기점이 되고요. 옆에 있는 산이 화지산, 위에가 다원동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혜산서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밀양 다중리 손씨고가가 있고요. 주건제사 등등이 있습니다. 문화재가 많이 있죠? 문화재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있는 물건은 이곳이다. 그래서 혜산서원 바로 뒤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평전산, 여기는 화지산, 위에는 다원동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밑으로 이제 밀양천이 있죠? 밀양천이 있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혜산서원이죠? 네, 서원이 되겠습니다. 혜산서원. 아주 여러 채의 건물이 있네요. 혜산서원이 아주 잘 자리 잡고 있고요. 네, 이곳이 이제 혜산서원이 되겠습니다. 혜산서원 바로 위쪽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두 동, 이렇게 두 동이 있죠. 나란히 있는 이 주택이, 네, 이렇게 있는 이 주택이 오늘 경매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로드뷰를 통해서 좀 살펴보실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주변 환경은 이렇습니다. 아주 야산이 야트막하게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앞에 보이는 주택 두 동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입니다. 네, 두 분이서 같이 낙찰 받으셔서 한 채씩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겠죠? 네, 바로 이 주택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뒤에도 길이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죠? 그야말로 신축주택입니다. 아주 괜찮게 잘 지은 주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신축 주택을 건축을 하고 아직 입주를 안 한 주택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이제 임장해 보시면 정확한 것을 파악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이죠. 네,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런 주택이 양쪽에 두 채가 다 지금 4억 3천만 원 정도 최저가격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전면에는 적벽돌 취향석이네요. 파벽돌 형식입니다. 파벽돌 형식이 적벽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앞부분도 아주 널찍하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런 컨테이너는 당연히 경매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네, 이런 주택이죠. 네, 뒷부분에서 본 모습이죠. 뒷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앞에 부분에 여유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딱 두 동이 되어 있죠. 네, 두 동이 되어 있습니다. 두 동이 또 같은 형식의 주택입니다. 555-6번지, 555-1번지 이렇게 번지가 부여되어 있네요. 부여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밀양에 있는 전원주택 두 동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